반갑습니다. 토론이라고 하면 좀 너무 거창하고 일종의 대화, 뭐 소통 그런 첫 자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제가 새로운 정부가 탄생하게 되면 어떻게 나라가 운영됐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는데, 그중에 중요한 거 하나가 이제는 세상이 좀 바뀌지 않았냐. 의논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세상이 바뀌어야 되고 사회적 대화, 토론, 사회 협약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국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청년들이 논의의 주체가 됐으면 좋겠다. 사실 연금이라든가 저출생 문제도 있고 결혼이라든가 주거라든가 이런 게 다 있잖아요. 근데 막상 이 문제를 논의할 때는 내 문제인데 빠져 있어. 이건 좀 정당하지 않죠. K-토론 나라라는 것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를 앞으로 토론으로 풀어보자. 해결을 하든가 해결을 못해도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좀 드러내보자라는 것인데, 당사자가 나야 싶은 문제는 그 당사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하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내가 실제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바라보면서 제기했던 그런 문제들, 막상 내 문제이고 우리의 문제인데 이걸 푸는 데 있어서 내 목소리는 잘 반영이 안 되더라. 이걸 구조적으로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다. 내 현장에서는 그 문제를 이렇게 접근했으면 좋겠더라 라는 문제를 주로 논의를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나온 지혜를 가지고 앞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풀 때 우리나라에서 또는 제가 국무총리로서 많은 문제를 풀 때 이런 방법으로 좀 접근하면 괜찮겠구나 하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사실은 그런 아이디어를 얻기 위한 자리다 말씀을 드리고요.